실제로 이 시기를 놓치면 나중에 한 삼천만 원쯤 들까요? 양악수술을 한다거나 안 빼도 되는 치아를 빼고 발치 교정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안녕하세요. 조기 부정교합 예방치료 전문가 치아쌤입니다. 집에서 본인의 치아나 우리 아이들의 치아를 보면 충치는 잘 발견을 해요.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부정교합에 대해서는 아주 일부분만 알고 계시죠. 치아가 삐뚤거린다든지 주걱턱이라든지 하는 부분만 보시는 것 같아요. 물론 치과의사도 아니고 교정과 의사도 아닌데 부정교합을 자세히 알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몰라서 시기를 놓쳐버리거나 문제인데 문제인지도 모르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치아 교정에 관심이 많으시거나 또 우리 아이 부정교합을 시기에 잘 맞게 조기에 차단해주고 싶다면 교정 시기를 한번 구분해보고 시기별 조치사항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정 시기를 크게 유치열기의 일 차 예비교정, 영구치가 맹출되는 혼합치열기의 일 차 예비교정, 혼합치열기 이 차 본교정, 청소년기 치아교정, 청소년기 관리교정, 성장 종료 후에 양악수술 교정, 청소년기 관리교정 후 성장 종료 치아 교정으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유치열기 일 차 예비교정은 이 세에서 오 세 정도에 해당이 되고요. 아이가 반대교합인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드물기는 하지만 편측 비대칭 교합으로 삐딱하게 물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만 체크해 주시면 간단한 근기능 장치로 해결이 가능해요. 물론 장치의 협조도가 중요하지만요. 두 번째로 영구치열이 막 맹출되기 시작되는 혼합치열기의 일 차 예비교정입니다. 육 세에서 구 세 정도까지 해당되는 시기예요. 이때는 거꾸로 물리는 반대교합인지 먼저 보세요. 골격적인 문제인지 치아 각도의 문제인지에 따라서 페이스 마스크라는 걸 쓸 수도 있고 근기능 장치, 경우에 따라서 인비절라인 퍼스트로 해결이 가능할 수 있으므로 반대교합은 즉시 교정치과로 데리고 오셔야 합니다. 또 이 시기에 영구치 앞니가 나오는 것이 삐뚤거리거나 유치 송곳니가 이상하게 빨리 빠져서 치아가 한쪽으로 쏠렸거나 하면 바로 확장 교정으로 영구치가 나올 공간을 마련해줘야 돼요. 이때 확장 교정이 치아 배열까지 완벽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이 차 치아 교정을 염두에 두고 영구치가 나올 공간을 조금 더 확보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확장 장치는 확장만 가능하지만 확장을 해주는 동시에 영구치 공간을 마련하면서 앞니를 배열해 줄 수 있는 인비절라인 퍼스트 치료를 해주면 더 좋아요. 혼합치열기 일 차 예비교정 중에 십 세, 십일 세 시기에는 위턱과 윗니가 돌출되고 아래턱이 작은 경우에 골격 교정이 잘 돼요. 또한 윗니가 아랫니를 심하게 덮는지 보시고 이 두 가지 경우 모두 근기능 장치로 치료를 해요. 때로는 헤드기어를 같이 사용해서 위턱 성장의 억제를 같이 해줘야 할 수는 있지만 장치의 특성상 치아 배열 교정할 때 같이 이용하면 더 좋습니다. 세 번째로 혼합치열기 이 차 본교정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확장 교정을 예비적으로 해도 공간이 심하게 부족한 경우에 전체 치아 배열 교정을 하면서 부족한 치아 공간을 더 액티브하게 만들어줘야 해요. 이 경우 치아 맹출이 빠른 아이들은 삼 학년에 전체 치열 교정을 시작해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유치가 네 개 정도 남아있는 시기가 좋고요. 그 이유는 어금니 유치는 아래 영구치보다 크기가 크기 때문에 유치가 빠진 공간을 활용해서 영구치 배열할 공간을 더 얻는 것이죠. 이때는 제이 대구치는 다 나오지 않았거나 조금 보이는 시기, 그리고 송곳니와 제이 소구치가 나왔거나 아직 안 나왔거나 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발치 교정을 원치 않는다면 이 시기에 꼭 교정을 시작해야 돼요. 비발치로 가능하지만 돌출 등의 이유로 발치 쪽으로 방향을 잡았다면 좀 더 기다렸다가 청소년기에 제이 대구치가 다 나왔을 때 교정을 시작합니다. 네 번째로 청소년기 치아 교정입니다. 이 시기는 제이 대구치까지 스물여덟 개의 치아가 다 나온 시기예요. 중학교 이상의 청소년 중에 치아 삐뚤 정도가 많이 심하지 않거나 오히려 치아 공간이 있는 경우 공간을 닫아야 하는 경우 이 시기에 교정 치료를 시작을 하고요. 돌출입 교정을 하기 위해서 발치 교정을 해야 하는 경우 이 시기가 좋아요. 다섯 번째로 청소년기 관리 교정입니다. 관리 교정은 치아 교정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지 않고 말 그대로 골격적인 문제를 유지 관리해 주는 것을 얘기해요. 여기에 해당하는 아이들은 무턱이나 주걱턱 등의 골격적인 문제가 있어서 일 차적인 예비 교정은 했으나 치열 교정을 미루고 있는 경우예요. 왜냐하면 골격적인 문제가 있는 아이들은 성장기 때 교합이 계속 바뀌어서 일찍 치열 교정으로 교합을 맞춰주면 성장기에 또 틀어져서 또 교정을 해야 되거든요. 예비 교정으로 할 수 있는 치료를 해놓고 성장기 동안 교합에 대한 관리를 하면서 성장이 종료가 될 때 치아 교정을 하여 교합을 맞추는 것으로 합니다. 이 시기에 관리 장치로 가장 많이 쓰는 것이 근기능 장치입니다. 일 차 교정 후에 잘 때 근기능 장치를 착용을 하면 무턱이든 주걱턱이든 어느 정도 관리가 돼요. 다시 말해서 더 심해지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골격적인 문제가 없다면 대부분의 치아 교정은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생 시기가 가장 좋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여섯 번째로 성장 종료 후에 치아 교정을 하는 경우입니다. 꼭 이 시기에 교정을 해야 하는 경우는 양악수술이 필요한 케이스예요. 양악수술은 턱 성장이 완전히 종료되어야 가능해요. 심한 부정교합을 수술로 맞추어 놓았는데 성장으로 또 흐트러지면 안 되거든요. 일곱 번째는 성장기에 관리 교정을 해주었던 경우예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근기능 장치 등으로 관리 교정으로 성장기 때 관리를 한 후에 성장이 종료된 후 확실히 치아 배열과 교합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기를 나눠 보았지만 예외적인 시기도 있어요. 과잉치가 있어서 예상치 못한 부정교합이 있거나 결손치 또는 매복치 등이 있을 때는 교정의 시기와 상관없이 바로 치료를 시작해서 잡아줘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치아에 관심이 있다면 이 시기들에 대해 잘 알고 자가 체크를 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전문가에게 체크 받으면서 문의하시는 것이 더 정확하겠죠. 그래서 저는 영유아 검진 때부터 치아 관리 예방치료 부정교합에 대해서 잘 안내해 줄 수 있는 치과를 선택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충치나 잇몸 질환도 치료하기 전에 예방, 부정교합도 조기 체크로 되도록 예방하면서 관리하면 치료를 안 할 수도 있고 치료를 하더라도 그 범위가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거예요. 신체의 건강, 치아의 건강과 치열 모두 우리 삶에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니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정기검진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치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